안녕하세요, 복어입니다. 오늘은 마크 서바이벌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근데 이쪽이 대체 어디지? 사탕수수다. 막 먹고 뜯고 이렇게 건너와서 스피드가 너무 느려요, 이거. 저쪽에 벌 있다. 이쪽 대체 어디지? 아, 살려줘! 살려주세요. 아, 살려주세요. 아우, 양이다. 잡아먹어야지. 흰색 양털이랑 익히지 않은 소고기를 주네. 나무 캐야겠다. 아, 근데 손으로도 나무가 캐지나? 손 아플 것 같은데. 캐지네. 마인크래프트라는 게임이 요즘에 크리에이터들 사이에서 유행이라서 한번 플레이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 보여요. 엄청나게 큰 나무네. 일단 이것만 캐보자. 이거 이상한 집들이 있는데? 뭐야? 고양이야. 뭐야, 이 사람은? 뭐죠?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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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사람을 쳤다. 이건 뭐야? 거래를 하십니까? 거래 안 떴어요. 아, 이 사람은 갑옷 제조자인가봐. 아니, 마크라고 해서 들어와 봤는데 완전 마크가 아니잖아. 마크인데 어떻게 마크가 아닐 수 있어, 진짜. 돼지다. 안녕? 설마 이쪽에 복어도 있나? 근데 돼지도 있으니까 있겠지? 아, 근데 야, 같이 가. 같이 가래. 같이 가자. 이쪽은 어디지? 아까 봤던 그 사람이. 비켜봐요. <gasps> 아, 근데 이쪽은 내 건데? 이 아이템인데? 고기, 잠깐만. 뭐지? 저건 또 뭐야? 뭐지? 이 사람은 뭐야? 비켜세요. 아니, 이런, 내가 수확하고 자기가 먹기나? 아. 네, 지금 치킨님도 왔어요. 치킨님. 이쪽 어디지? 이쪽은 내가 가면 안 될 것 같은 데인데. 잠깐만.
도서관 공유할게요.
네. 나무를 만들었어요.
왜 이게 없죠?
모르겠습니다. 막대기, 막대기. 작업대, 작업대. 내 상자에 32개가 있네. 네, 상자에.
치킨 별비.
이거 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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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뿌려.
소리 줄이라고. 잠깐만요. 네, 치킨님이랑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와, 좋은 아이템이 있다, 칼.
지우 어딨어요? 아, 치킨 어딨어요, 치킨. 지우 잘못 말했어요. 지우 아니에요. 잘못 말했어요. 어디 있습니까, 치킨님?
전 여기 있는데요.
아, 다른 맵에 있으세요? 알겠습니다. 근데 나무랑 작업대로 뭐 만들 수 있지? 저쪽에 집이다. 내가 살아야지. 저쪽에 내가 살 땐가 봐. 어? <gasps> 뭐야?
왜요? 저 감자 있어요.
우와.
와, 좋은다.
감자가 근데 이쪽에 있어요?
와, 나무 이거. 짜자. 그러면, 이거 어딨지? 응. 이거 말고, 아니. 이거로 해서, 이게, 이거, 아니, 이거 말고, 이거. 우와.
지우가 저보다 훨씬 좋은 팩을 하고 있어서 <laughs> 탐나네요. 네, 다음에 한 번은 꼭 지우랑 같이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와, 당근도 있네.
아, 지우님 같이 합시다. 아, no!
아.
No! 됐다. 치킨님 같이 합시다, 마크.
그냥 들어오세요.
아, 이렇게 야생 끝나나? 아직 야생한 지 몇 번밖에 안 됐는데요. 그럼 작업대로 뭐를 만들까? 아, 작업대가 아니라 제작대구나. 이렇게 해볼까? 뭐야. 괭이가 만들어지네? 곡괭이. 칼 만들어보자. 자, 칼. 만들기. 만들었다! 나무 곡괭이로 돌을 캐볼게요.
와, 근데 완전히 좋네.
지금 같은 방이라서
이런 사과들 먹어봐야지.
좀 시끄러워.
와, 나한테 지금 뭐 나오고 있어? 아, 불빛 났네.
돌을 계속 캐고 있긴 한데.
와, 물도 신기해.
뭐지, 이게? 아, 살려줘!
네?
살려주세요.
물에 빠졌어요?
아니요.
왜 이렇게 피가 이렇게 됐어요?
어두워. 몰라요.
전 그렇게 안 그래됐는데.
네, 아무튼 밤이 됐으니까 자야 될 것 같아요.
안 돼.
이쪽에 침대 있던데, 침대. 침대에 들어가서 잡시다. 아, 이쪽에서 잡시다. 이 사람 누구야? 내 집이야. 내 집이야, 내 집. 내 집, 내 집, 내 집, 내 집, 내 집.
주민들을
이거 살인,
왜 죽이세요?
아, 안 돼. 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경찰서 죄송합니다. 일단 작업대가 있으니까 이걸로 돌곡괭이를 만듭시다. 거기에다 막대기 따닥. 오케이. 괭이가 나왔네. 그래. 칼도 만들자. 칼도 만듭시다. 몇 분 됐죠? 아, 12분. 돌곡괭이가 있으니까 아까 그 동굴 어딨어? 이걸로 돌 계속 캐자. 철 같은 거 없나? 아, 근데 치킨님이 저보다 마크를 더 많이 했거든요. 치킨님한테 물어보겠습니다. 치킨님, 이쪽에 마인크래프트에 철 있나요?
네? 네.
아, 그렇군요.
일단 내 집에
마크 야생 다음화에는 한번 치킨님과 함께 해보도록 하죠. 아, 근데 1화는 못할 것 같습니다. 네. 아까 그 동굴 어딨죠? 이쪽이 유적 동굴이라 해서 봤는데 동굴이 없는데? 이게 동굴인가? 아, 그냥 돌이나 캐자. 어차피 철 같은 거 희귀한 거 같으니까 돌이나 캐자. 아니, 아까 봤던 그 동굴 어디 있었지? 어디 있지? 쪽 뒤편에 있었던 동굴인 것 같은데. 아, 어두워. 아, 살려줘. 저게 뭐지? 이거 아까 봤던 동굴인가? 아, 그렇구나. 구독, 탓, 탓.
서바이벌 바꿔.
응? 이건 뭐지? 뭐지, 이거? 아, 성로감. 근데 성로감 필요 없는데? 보니까 제작할 거 없던데, 성로감. 밑으로 한번 가볼게요.
잠깐만요. 제가 계속 다이아나 철이나 그런 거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자, 계속 일단 파볼게요. 네. 잠깐만요. 와! 다이아다! 아, 근데 제가 얘기를 들었는데 다이아는 철이 있어야 된다 했지. 에이. 아, 그리고 이쪽에서도 못 나와. 못 나와요. 못 나와. 못 나오는데? 아, 그럼 제가 또 뭐가 있어요. 네, 제가 잠깐 철 좀 구해오고 오겠습니다. 아, 제가 뭐야, 어두워 왜 이렇게 철이 캤어요. 아니, 근데 어떻게 녹이냐 물어봤더니 내 가방 안에 넣어놓고 작업대를 설치해주세요. 그리고 돌로 화로를 만들어주세요. 이쪽에 놓고 연료는 이거 넣고 철 넣으면 이렇게 구워집니다. 아, 금방 튀네. 안 돼! 구울 수 있네. 아, 그래. 나은 나중에 캐면 된다. 그래. 제가 지금 마크를 한 지 1시간 30분 만에 철이랑 다이아를 찾았습니다. 박수. 잠깐만요. 네, 됐어요. 다이아를 캘 수 있어요. 다이아. 네, 다이아 캘 수 있습니다. 저 노래 좀 잠깐만 바꿀게요. 이걸로 바꾸고 아, 이걸로 캐면 안 되지. 철로. 오케이. 다이아 캤다. 이쪽에 또 있다. 오케이. 이쪽에 다이아 또 있다. 나 지금 다이아 2개 있다. 이거 캐가지고 다이아 검이랑 곡괭이 캐야겠다. 아, 다이아랑 곡괭이 만들어야겠다. 6개네. 6개 딱 됐다. 자, 근데 어떻게 나가느냐 이게 문제인데, 당연히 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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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셔. 내 횃불. 아무 효과 없네요. 어두워. 뭐야? 어두워요. 잠깐만, 횃불, 잠깐만. 횃불, 횃불. 꺼내야겠다. 어두워. 이쪽이. 부시고, 두 개 설치하고, 받고, 두 개. 복귀 완료! 네, 복귀를 완료했어요. 예! 아, 어둡다, 근데. 아직 그거 갱으로. 석탄도 있다. 석탄 있으면은 구울 수 있다던데. 방석 같은 거. 치킨님!
네?
저 석탄까지 찾았어요. 다이아도 캐고.
잘했어요.
와. 그냥 야생 오늘로 끝하면 안 돼? 아니, 왜냐하면은 한 번에 다이아를 캐버려가지고 그냥 야생 이 정도만 해도 괜찮을 것 같은데. 네, 결정했습니다. 네, 마크를 야생 끝냅니다. 네, 야생 끝내요. 이제부터는 지우랑 한번 치킨 보고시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야생은 이렇게 끝이라고요. 아쉬웠던 분들은 댓글 남겨주세요. 그러면 저는 그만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 잠깐만요. 네, 그거 보여줘야 돼요. 잠깐만요. 올라가고 있을게요. 복귀했다! 예! 잠깐만. 작업대로 다이아 곡괭이 한번 만들어 볼게요. 드디어 꿈에 그리던 다이아 곡괭이를 만들었습니다. 이거 빼고 빼고 칼, 칼 그리고 삽까지. 와우! 와, 다이아 칼 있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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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작업대 필요 없어. 칼 있으면 돼. 땡. 아! 아이, 지긋지긋한 동굴로 복귀했다. 에이. 잠깐만요. 다시 한번 잠깐만. 네, 이렇게 해가지고요. 예. 이렇게 마인크래프트 야생이라 이쪽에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 안녕, 안녕.